빛보다 더 단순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 흔적을 남기지 않고 정지 질량이 없으며 압축되지 않으며 생각보다 더 빨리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간다. 빛은 자유, 순수함, 속도의 상징이다. 영원한 방랑자처럼 우주를 가로지르며 한 곳에 오래 머물지 않는다. 그러나 알고 보니 빛조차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잡히지 않는 존재는 아니었다. 최근 몇 년간 과학자들은 광자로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무언가를 만들어내기 시작했다. 그들을 우리가 아는 물리 법칙이 단순히 적용되지 않는 온도로 냉각시킨 것이다. 처음으로 빛이 멈춰지고 응축되어 물질로 변환되었는데 추상적인 덩어리가 아니라 초경질의 결정 상태로 동시에 액체처럼 행동하는 물질로 변한 것이다. 빛은 이제 물처럼 흐를 수 있지만 다이아몬드처럼 단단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 역설적인 물질 형태는 경도라는 개념 자체를 근본적으로 뒤흔들며 파동과 입자, 에너지와 물질 사이의 고전적 경계를 뒤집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이는 미친 공상과학처럼 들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이는 확고한 과학적 사실입니다. 우리는 단순한 실험실의 기적을 목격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완전히 새로운 물질 상태입니다. 아마도 이는 거대한 빙산의 일각, 빛으로 이루어진 빙산의 일각일 뿐일지도 모릅니다. 첫눈에 보기에 빛을 물질처럼 행동하게 만드는 것은 신들의 영역에 속한 일이지 인간의 일이 아닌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MIT와 막스 플랑크 양자광자학과 연구소 등 여러 연구팀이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순수한 불가능으로 여겨졌던 일을 해냈다. 그들은 동시에 흐르고 결정구조를 유지하는 광자, 광자로 만든 준물질, 준물질을 창조했다. 하지만 어떻게? 광자는 서로 상호작용하지 않는다는 것이 잘 알려져 있다. 바람처럼 자유롭고 서로 밀거나 끌어당기지 않는다. 이들을 물질로 변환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과학적 연금술에 가까운 기법을 사용했습니다. 광자들을 절대 영도에 가까운 특수한 극저온 챔버에 넣었습니다. 그곳에서는 열적 진동이 사라지고 양자 효과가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그런 다음 빛을 특수한 종류의 원자로 채워진 광학 공동으로 향하게 했습니다. 보통 루비디움이나 이트륨이었으며 레이저로 극저온까지 냉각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진정한 마법이 시작됩니다. 이러한 조건에서 광자는 원자와 상호작용하여 폴라리톤, 즉 빛과 물질의 혼합체를 생성합니다. 바로 이 이국적인 준입자들이 서로를 감지하고 끌어당기며 물질의 분자처럼 네트워크를 형성하기 시작합니다. 이는 더 이상 평범한 빛의 흐름이 아닙니다. 이는 빛의 아인슈타인 응축체로 광자들이 개별성을 잃고 하나의 일관된 전체처럼 행동합니다. 바로 여기서 초경질 액체 상태가 탄생한다. 광자들은 결정구조에 갇혀 있지만 점성이 없는 액체처럼, 초유체처럼 저항 없이 움직일 수 있다. 이는 상간의 경계가 모호해지고 물리학이 시처럼 들리기 시작하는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물질 상태다. 이러한 발견은 단순한 효과적인 시연을 넘어 빛을 건축 재료로 완전히 통제하는 첫 번째 혁명적 발걸음입니다.
여기서 빛은 점토처럼 성형하고 기억하고 형태와 밀도를 부여할 수 있지만 이는 기본 입자 수준에서 이루어집니다. 미친 듯한 역설처럼 들리죠. 빛이 갑자기 초경도가 된다니 어디에 논리가 있나요? 빛은 움직임, 진동, 순수한 에너지인데 어떻게 압축하고 고정시켜 형태를 유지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가장 이상한 점이 시작됩니다. 일상에서 경도는 변형에 대한 저항력을 의미합니다. 금속, 얼음, 다이아몬드는 외부 압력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물리학자들은 더 나아가 초경도 상태라는 용어를 도입했는데 이 상태에서는 물질, 심지어 빛마저 내부 질서를 유지하면서 액체와 유사한 특성을 보인다는 것이다. 즉 결정 구조를 가지면서도 마찰 없는 물처럼 행동한다는 뜻이다. 이것은 전혀 미친 생각이 아닙니다. 단순히 양자 현실일 뿐입니다. 광자가 폴라리톤 모드로 전환되어 아인슈타인 응축기 기반에 진입하면 개별성을 잃고 하나의 파동처럼 움직이기 시작하며 동시에 서로를 감지하고 구조를 형성합니다. 빛으로 이루어진 일종의 격자가 형성되지만 정적이 아닌 유동적이고 가소적이며 탄력적인 형태입니다. 과학자들이 바로 이 현상을 초경도라고 부릅니다. 티타늄의 기계적 강도와는 달리 움직임 속에서도 유지되는 내적 안정성을 의미합니다. 물리학자들은 처음으로 이 상태의 광자가 규칙적인 중결정 패턴을 형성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더욱이 이 패턴들은 외부 영향이 약할 때조차도 유지됩니다. 빛이 마치 형태를 유지하는 법을 배운 듯합니다. 더 이상 흐름, 섬광, 반사가 아닙니다. 측정하고 관찰할 수 있으며 심지어 다른 형태의 물질을 만드는 요소로 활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정말 놀라운 점은 이 경도가 빛의 움직임을 방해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속도가 느려지지 않습니다. 마찰, 저항, 마모가 없는 이상적인 물질과 같습니다. 어떤 원자 결정도 이를 달성할 수 없습니다. 간단히 말해 과학자들은 빛을 물질로 바꾸지 않고 형태를 부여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빛은 여전히 빛이지만 이제 고체의 법칙을 따릅니다. 첫눈에 보기에 이는 순수한 모순입니다. 어떻게 무언가가 단단한 상태, 즉 형태를 유지하면서도 물이나 수은처럼 흐를 수 있단 말인가? 평범한 세상에서는 말이 되지 않지만 우리는 더 이상 평범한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양자 현실에 있으며 여기서 역설은 오류가 아니라 게임의 규칙입니다. 이미 알고 있듯이 과학자들이 관찰한 이 상태는 초경질상이라 불리는 양자 이상 현상으로 물질은 물론 이제 빛마저 동시에 결정과 초유체처럼 행동한다. 단순히 고체 상태가 아니라 규칙적으로 조직화되어 있으며 현미경 아래 눈송이처럼 대칭적인 내부 구조를 지닌다. 바로 이 현상이 물리학자들조차 당혹스럽게 만듭니다. 고전 물리학에서는 고체성과 유동성이 양립할 동스탐 수 없지만 양자 물리학에서는 정반대입니다. 특히 극저온에서 일부 물질 상태는 알려진 논리의 통제를 벗어나 버립니다. 더 이상 뉴턴의 법칙에 따르지 않습니다. 대신 중첩, 비국소성, 입자의 집단적 한도의 행동이라는 법칙에 따릅니다. 2024년 초경질 빛을 얻은 실험실에서 과학자들은 놀라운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광자 격자가 함정을 통과했지만 격자 자체의 형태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수은으로 채워진 유리 큐브가 뒤집히는 것과 같습니다. 수은은 흘러갔지만 큐브의 벽은 여전히 똑같이 선명하고 규칙적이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를 액정 화면의 액정 결정과 같은 흐르는 결정에 비유하지만 여기서는 모든 것이 훨씬 더 깊습니다. 어떤 고전적 재료도 이런 행동을 할 수 없으며 특히 순수한 빛에 관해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물질의 이상한 행동에 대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는 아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존재의 새로운 단계에 대해 말하는 것입니다. 자, 주목하세요. 바로 이러한 특성이 미래 소재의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하중에서도 구조가 유지되고 내부 이동이 에너지 손실 없이 이루어지는 소재 말입니다. 빛을 초특이 물질로 변환하는 것이 이미 미친 짓이라고 생각한다면 기다려보세요. 서두르지 마세요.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단순히 이상한 수준을 넘어 문자 그대로 외계적인 물리적 현실의 차원이 우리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바로 시간 결정체 혹은 시간의 결정체라고도 불리는 것들입니다. 대체 이게 무엇일까요? 평범한 크리스탈을 상상해보세요. 공간적 대칭성을 지니며 그 안에 원자들은 특정 시간 간격으로 반복됩니다. 이제 이 개념을 뒤집어 보세요. 시간 크리스탈은 상태가 시간 속에서 반복되는 시스템으로 마치 심장 박동 리듬에 얼어붙은 듯합니다. 이는 시간이 구조화된 양자적 현실입니다. 따라서 과학자들은 초경질 광학 구조를 연구하며 포획된 광자의 행동이 공간적으로 조직될 뿐만 아니라 시간적으로도 절대적인 규칙성으로 반복되기 시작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마치 시계처럼, 다만 양자 수준에서 말이죠. 이것이 바로 시간 결정입니다. 시간 결정의 광자는 단순한 이론적 장난감이 아닙니다. 구글 Quantum AI 팀은 SQL 양자 프로세서에서 시간 결정을 시연했습니다. 그리고 불과 몇 년 만에 초경질 광을 사용하는 시스템에서도 유사한 특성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덫에 갇힌 빛이 단순히 가둬지고 정돈된 것이 아니라 에너지 손실이나 외부 간섭 없이 정밀하고 무한한 리듬으로 춤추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불안정한 상태이지만 안정적이며 시간 너머, 고전 열역학 너머에 존재합니다. 바로 이러한 구조들이 양자 기억의 기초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정보는 공간이 아닌 시간 자체에 저장될 것입니다. 어떤 외부 간섭도 물질의 노화도 이를 지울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매체는 반복되는 빛의 양자 상태이며 그 안에서 각 광자 펄스의 충돌은 변하지 않는 표식이 되기 때문입니다. 빛은 고정적이면서도 유동적이 되며 이 흐름 속에서 시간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는 리드미컬한 구조가 탄생합니다. 이는 더 이상 단순한 물질이 아니라 안정화된 운동의 형태, 즉 시공간 속의 양자적 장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 알겠는가? 아마도 바로 이러한 구조들이 아직 우리의 장비로는 포착되지 않는 더 깊은 현실의 수준을 지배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시간의 결정체는 아마도 물질과 에너지가 단지 이해할 수 없는 양자 교향곡의 리듬 속 진동일 뿐인 더 복잡한 차원들일지도 모른다. 물질은 고체, 액체, 기체라는 세 가지 상태를 가진다. 후에 네 번째 상태인 플라즈마, 즉 가열된 이온과 전자의 수프가 추가되었다. 그러나 빛은 어떨까? 평생 우리는 빛을 불변의 존재로 여겨왔다. 파동, 입자, 양자, 형태도 없고 물질적이지 않으며 비물질적이다. 그러나 이제 과학자들이 빛을 고체화시키고 액체처럼 흐르게 만들면서 이 패러다임은 균열이 가기 시작했다. 빛도 자체적인 위상, 자체적인 집적 상태를 가질 수 있을까? 그렇다면 그 수는 몇 개일까? 하나, 둘, 아니면 다섯? 현재 과학계에서는 최소 네 가지 잠재적 빛의 상태가 활발히 논의되고 있다. 일반적인 빛은 진공 속을 날아가는 광자 흐름이다. 우리가 아는 형태의 복사이며 질량이 없고 빛의 속도로 이동한다. 폴라리톤 유체, 물질 내 광자가 환경의 흥분과 결합하여 준입자로 변환되는 상태. 이는 더 이상 단순한 빛이 아니라 빛과 물질 사이의 중간 형태입니다. 아인슈타인 기반 광자 응축체. 광자가 속도를 늦추고 냉각되며 개별성을 잃고 하나의 양자적 전체처럼 행동하기 시작하는 상태. 이것은 거의 양자 물질에 가까운 빛의 초경질 상태로 시스템의 결정질 질서와 유동성이 동시에 나타나는 상태입니다. 이제 다섯 번째 빛의 상태에 대한 논의가 시작됩니다. 비공식적이지만 이미 진지하게 그 작업 명칭은 토폴로지적 빛입니다. 이는 단순한 새로운 상변화가 아니라 빛의 특성이 환경이나 온도가 아닌 전역적 필드 구조에 의존하는 근본적으로 다른 행동 양상입니다. 이러한 체계에서 광자들이 폐쇄된 양자 경로를 따라 움직이며 장애물을 우회하고 에너지를 잃지 않으며 심지어 국소적 환경 변화에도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마치 물이 계단을 위로 흐르는 것처럼 단지 그 물의 토폴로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인 셈입니다. 초경화 상태는 이 다섯 번째 상태로 가는 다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미 첫 번째 실험들이 존재하는데 그 안에서 덫에 갇힌 빛은 토폴로지적 안정성을 보입니다. 흩어지지 않고 모양을 바꾸지 않으며 마치 자신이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기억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 다음은 누가 알겠는가? 아마도 여섯 번째 상태는 홀로그래픽 상태일 수도 있다. 빛이 숨겨진 차원의 투영 속에서 펼쳐지거나 아직 우리가 감지할 수 없는 물질과 연결된 어두운 상태일 수도 있다. 결국 우리는 빛이 단순한 복사체가 아니라 이제 막 그 잠재력이 드러나기 시작한 다층적 양자 물질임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발견이 있을 때마다 분명해집니다. 빛은 우리가 생각했던 그 무엇도 아닙니다. 단순한 정보 전달체가 아니라 그 자체로 물질의 형태, 구조, 기억, 심지어 의식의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진짜 흥미로운 부분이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어떤 식으로든 초경질 빛, 시간 결정 또는 폴라리톤 액체와 같은 모든 이색적인 물질 상태는 중력의 법칙을 따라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빛이 물질적인 것이 된다면 비록 준물질적인 의미일지라도 우주의 근본적인 힘과 맞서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의문이 생깁니다. 중력은 고전적인데 양자빛은 어떻게 조화시킬 수 있을까요? 일부 이론가들은 이미 심연을 들여다보며 물었습니다. 초경질 상태의 빛이 안정적인 양자 구조를 형성한다면 국소적으로 시공간을 휘게 할 수 있을까? 답변은 소름 끼칠 정도로 논리적이다. 그렇다, 가능하다. 더 나아가 이러한 빛의 구성은 안정적이기 때문에 양자 곡률 포켓을 생성할 수 있다. 이 포켓들은 미니어처이고 일시적이지만 이론적으로 다른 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는 빛이 고체화되면서 중력적으로 활성화될 수 있음을 의미한다. 루프 양자 중력 이론에서 시공간 자체가 이산적인 루프로 구성되어 있다면 안정된 빛의 결정체는 특정 기하학적 상태를 고정하는 매듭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별이 아닌 공간 자체의 구조적 실타래로서 우주의 양자 토폴로지를 표시하는 마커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복잡하고 무섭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특히 그러한 구조들이 이동할 수 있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이는 빛이 단순히 흐를 뿐만 아니라 곡률을 함께 운반할 수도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럼 끈 이론은 이에 대해 뭐라고 할까요? 그 이론에서 입자들은 근본적인 끈의 진동입니다. 광자는 단순히 특정 유형의 진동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안정적이고 닫힌 진동, 즉 빛의 정재파 같은 것을 만든다면 그것은 이미 새로운 공명체입니다. 일부 물리학자들은 안정된 빛의 구조가 더 높은 차원의 공간에서 홀로그래픽 구조의 투영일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초경질 빛은 문자 그대로 다른 차원의 그림자입니다. 단순히 존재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미친 아이디어. 만약 이러한 상태의 빛이 에너지가 아니라 기하학적 현상이라면, 즉 우리가 이전에 광자라고 불렀던 것이 이국적인 조건에서 순수한 기하학의 파동으로 변환되어 시공간 미시적 수준에서 나타나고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는 에너지와 질량이 실체가 아닌 단지장의 휘어짐에 불과하다는 가설과 일치합니다. 그렇다면 초경질 상태의 빛은 단순히 우주 조직 내 안정된 기보 형태일 뿐이다. 과학자들이 처음으로 경질 빛을 얻었을 때 그것이 한계인 듯 보였다. 그러나 과학의 역사가 보여주듯 한계란 존재하지 않는다. 광자가 물질의 특성을 띠고 구조화되며 결정체를 형성하고 심지어 흐를 수 있다면 다른 무엇이 빛이 될 수 있을까? 이것은 단순한 말장난이 아닙니다. 정보가 빛이라는 것, 홀로그래픽 원리 안에서 작업하는 일부 이론가들은 모든 물질이 정보의 투영일 수 있다고 가정합니다. 만약 그렇다면 물질은 기록된 빛이며 공간에 얼어붙은 에너지입니다. 육체, 금속, 나무, 이 모든 것은 단순히 조직화된 빛의 다양한 형태일 뿐입니다. 양자장 이론의 관점도 이와 일치합니다. 우리가 보는 모든 것은 광자가 매개체 역할을 하는 장들의 상호작용 결과입니다.
만약 우리가 장을 재분배하는 법을 배운다면 아마도 우리는 빛을 물질로 변환할 뿐만 아니라 모든 물질을 다시 빛으로 되돌릴 수도 있을 것이다. 생각이 얼어붙은 복사라고? 아마도 신비주의처럼 들릴 수 있지만 신경광학 분야에서는 이미 뇌 자체가 약한 광자, 이른바 biophoton을 방출한다는 실험이 진행 중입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생각이 생물학적 시스템 내부에 조직화된 빛 형태가 아닐까 진지하게 논의하고 있습니다. biophoton이 인지 과정에 참여한다는 것이 확인된다면 이는 단순한 혁명이 아니라 신경빛, 나아가 정보빛으로의 전환이 될 것입니다. 에너지뿐만 아니라 의미 있는 신호를 전달하는 매개체로서 말이죠. 공간은 빛일 수 있다. 양자 중력에서 가장 비평범한 가설 중 하나는 공간과 시간이 그 자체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공간과 시간은 그 자체로 존재하지 않으며 빛 또는 그와 매우 유사한 것으로 구성된 연결망에서 생성된다. 스핀 네트워크 모델에서 공간은 기하학적 큐비트로 구성되며 이들은 레이저 내 광자와 마찬가지로 위상, 방향, 주파수 측면에서 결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공간 자체는 형태를 유지하는 폐쇄된 빛입니다. 그렇다면 의식은 어떨까요? 통합정보 이론은 정보가 특정 수준의 복잡성을 지닌 닫힌 구조로 정렬될 때 의식이 발생한다고 가정합니다. 그리고 실험이 보여주듯 이 구조가 광자장을 통해 표현될 수 있다면 의식은 자각하는 형태의 빛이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양자역학, 홀로그래픽 원리, 심지어 신경생물학까지 이 모든 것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한 지점에서 수렴합니다. 빛과 물질, 마음과 에너지 사이의 구분은 그렇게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아마도 우리는 단순히 올바르게 보는 법을 배우지 못했을 뿐일지도 모릅니다. 만약 온 우주가 거대한 조직화된 빛의 집합체이고 우리가 그 속의 일시적인 구조물, 매트릭스 속의 결절점, 플라톤장, 체오창의 섬광이라면, 그렇다면 질문은 더 이상 무엇이 빛이 될 수 있는가 아닌 이 현실에서 무엇이 빛이 아닌가.